제가 오늘 리뷰하는 내용은 국이옥수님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백화님하고의 그런 인터뷰, 그 영상을 보고 오늘 이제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안 받으려고 해도 말이라고 나누자고 하는 게 정상이죠라고 하는데, 그쵸, 당연하죠. 127님 말씀대로 아, 안 줘도 돼, 괜찮아, 안 줘도 돼, 나 이거 안 받아도 돼 해도 그래도 주는 게 맞죠. 달라고 하기 전에 주는 게 맞고, 안 받는다고 해도 아 그래도 가져가라고, 이거 그냥 너도 같이 수고하고 한 거니까 가져가라고 하면서 이렇게 주는 게 맞다는 거죠. 근데 턱식이는 이 부분도 제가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또 지가 해주고 싶은 거 해줬어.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상대방이 원하는 거 해줘야 된다고. 백화님이 원했냐 이거죠. 내가 향수 사달라고 했어? 초콜릿 사달라고 했어? 이번에도 또 턱식이가 지 맘대로 그냥 이렇게 해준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항상 일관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줘놓고 생색내기 해줬잖아. 내가 너 이렇게 잘해줬잖아. 이런 식인 거야. 턱식이는 항상 의식의 흐름 자체가 항상 늘 그런 식입니다. 끝날 때까지 상대방이 원하는 거 해줘야지. 향수 6만원 정도 했대요. 아, 그래요? 6만원이든 10만원이든 턱식이 딴에는 자기가 그렇게 하고 싶은 거 해줬나 보네요. 또 공금으로 사줬는지 실제로 자기 돈으로 사줬는지 거기에 대해서 얘기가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백화님 잘 모른다고 하더라고. 근데 공금으로 사줬지 뭐 뻔하지. 턱식의 이렇게 나올 수 있는 행동은 너 내 덕분에 지볶행 간 거야. 너 내 덕분에 지볶행 갔으니까 이 돈은 내가 갖는 게 맞아. 그게 이제 마음속에 깔려있기 때문에 당연하게 이따위 행동하는 겁니다. 백화님도 아 그래도 턱식이 덕분에 왔는데 아 그래 뭐 턱시 덕분에 왔으니까 이거 니 가져라, 이런 식으로 이제 백화님은 원래 성격이 착하시고 그릇이 넓으시니까 그냥 이렇게 좋은 게 좋은 거로 이렇게 하는 거였지만은 턱식이는 그냥 그게 깔려있는 거야. 그게 너무나도 참 거만하다 해야 되나? 그게 정말 비호감이라는 거죠. 그 뭐야, 국이옥수님 브이로그 백화님하고 인터뷰한 영상에서 국이옥수님이 너무 속이 시원했던 게 뭐냐면은, 백화님 턱식이 덕분에 지볶행한 거 아니라고, 지볶행 제작진이 백화님한테 돈을 주지 않았냐, 턱식이가 준 게 아니라 턱식이한테 그럴 필요가 없다, 백화님 캐릭터가 매력이 있으니까 그렇게 백화님이 잘나서 간 거다, 이렇게 하면서 국이옥수님 얘기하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속이 시원했어요. 백화님은 계속 턱식이 덕분에 갔다, 그렇게 하면서 턱식이한테 고마움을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저는 아우 정말 진짜 사실 뭐 턱식이한테 고마울 게 뭐가 있습니까? 턱식이 때문에 인도까지 가가지고 인도 화장도 못했지, 인도 기념품도 못 샀지, 인도 음식도 못 먹었지, 인도까지 갔는데 맨날 햄버거나 먹었지, 턱식이 때문에 막 공황장애는 도졌지, 턱식이한테 고마울 게 뭐가 있겠냐만 백화님이 그릇이 넓다 보니까 아주 그냥 턱식이 덕분에 인도 또 가고 싶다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말이라도 이렇게 한다는 게 정말 좀 쉬운 부분이 아닌데 백화님이 너무 괜찮으셨다. 그와 반대로 턱식이는 늘 항상 그 인도편에서 백화이가 방송의식한다, 가식적이다, 인위적이다 그런 얘기 했는데 자기소개 한 거죠. 아 솔직히 300불 그거 본인이 가져갈 게 아니라 백화님 고생했다고 그냥 그 300불 다 줘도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왜냐면은 그 코끼리 지가 했잖아. 코끼리 지 맘대로 샀잖아요. 그 백화님 공황장애 오고 하는데 맨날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백화님 맨날 그 뭐 초콜릿이었나? 그 ABC 그 초콜릿이었나? 뭐였나? 그거 맨날 백화님 먹였잖아요. <laughs> 백화님이 인도 음식 먹자고 할까봐 계속 백화님 막 이렇게 자고 있는데도 입에다가 막 넣어주고 그랬잖아. 아 그래서 뭐 300불 그냥 주겠다 백화님한테 300불 그거 가져가고 싶을까? 근데 여러분 이게 국이옥수인지 재밌더라고요.
국이옥수님 그 선마태아 인터뷰는 안 봤어요. 선마태아 별로 저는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선마태아 인터뷰는 안 봤거든요. 그거 뭐하러 봐 이런 게 있었는데 백화님 거는 안 볼 수가 없어요. 제가 백화님 늘 리뷰를 백화님 너무 괜찮으셔가지고 백화님 너무 이렇게 리뷰도 재밌게 했었고 했었는데 백화님이 국이옥수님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인터뷰했다고 하니까 안 볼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봤어요. <laughs> 봤는데 국이옥수님 인터뷰도 너무 재밌게 하시고 그 국이옥수님이 턱식에 대한 그 감정 있잖아요. 뭔가 턱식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런 것도 은연중에 뭔가 튀어나오고, 국이옥수님이 인도에서처럼 못 먹지 말고 이번에 뭐 장소 있잖아요. 그 장소에서 마음껏 먹으라고 그렇게 얘기하시고 하는 게 국이옥수님 시원시원하시고 재밌으시더라고요. 턱시가 백합 출연제 한 것도 아니면서 왜 생색내는 건지. 그러니까요. 턱시가 뭐 자기가 뭐 그렇게 한 거 아니라고 뭐 그렇게 말을 하고 안 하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그런 게 막 보이잖아. 300불 아껴가지고 피규어 샀나? 여러분 턱식이 취미가 피규어 모으는 거예요. 옛날에 결혼 말고 동거였나? 거기에 턱시가 피규어가 엄청 많습니다. 장식장까지 있어요. 장식장까지 있어가지고 피규어가 엄청 많은데 피규어 샀나 모르겠네. 아 정말 아무튼 저는 백화님이 결국 300불 정산을 못 받았다는 게 역시는 역시였다. 아, 역시는 역시였는데 그래도 좀 너무 그랬다. 300불 반띵을 안 했다는 거를 여러분들께 일단 첫 소식으로 알려드리면서, 면세점에서 고생했다면서 구찌 향수랑 초콜릿을 사줬대요. 근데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화님이 원하지 않았는데 본인이 해주고 싶은 거 해줘놓고 이런 것들이 전혀 뭔가 좋지 않다는 거죠. 상대방이 원하지도 않았는데 해줘놓고 야 내가 너 잘해줬잖아 이렇게 하는 게 마치 상대방이 원하지도 않았는데 부채의식을 갖게 만든다고 해야 되나? 빚지게 만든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주 정말 턱시 같은 사람한테 뭔가 받으면은 반드시 그 뒤에 대가가 따라오기 때문에 턱시같이 이런 사람한테 뭔가 받으면 안 된다. 그런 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마찬가지로 턱시가 그렇게 사준 게 왜 사줬냐? 300불 안 주려고. 정말 백화님이 온전히 100% 고마워할 수 있는 상황은 이렇게 사주고 300불도 정산해주고 그럼 진짜 고맙지. 그럼 진짜 아 그래 고생했는데 턱시가 그래도 나한테 이렇게 나머지 300불 해주는 거야. 애초에 300불 왜 따로 그 환전 안 해? 누구 맘대로 환전 안 해? 제작진도 기가 막혀가지고 물어봤잖아요. 300불 왜 환전 안 했냐고. 애초에 300불 왜 제작진이 다 줬는데 환전 왜 안 하냐 이거야. 그래갖고 따로 꼼쳐놨다가 그거를 안 줘? 아유 진짜 설마 설마 했는데 기가 막힙니다. 애초에 구찌 향수 그거 얼마 안 되는 거 그렇게 뭐 비싸지 않은 구찌 향수랑 초콜릿 사준 것 자체가 나 300불 내가 먹겠다는 그런 거였지 않았나 싶어요. 여러분 애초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300불을 왜 환전 안 해? 제작진이 그 인도에서 다 쓰라고 준 건데 그게 아주 정말 너무나도 최악인 모습이었다고 생각해요. 특히 여행에서 여행 자체가 뭔가 여유를 느끼기 위해서 가는 거잖아요. 턱시기하고의 여행은 아주 지옥 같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횡령이다 얘기 많이 하시는데 그렇게도 볼 수도 있나? 그러네. 공금이니까 제작진이 컨텐츠를 위해서 백합하고 이제 맛있는 거 먹고 여행지 많이 다니라고 편하게 다니라고 쓴 돈을 턱시가 그거를 따로 꼼쳐놨다가 지가 다 먹었잖아요. 나누지도 않고. 뭔가 그렇게 나쁘게 볼 수 있네요. 영상 자료 다 나왔는데 늦게라도 좋겠지 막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진짜 안 준 거 보고 아 지독하다. 300불 요즘에 뭐 얼마죠? 300불이? 야 44만원이에요. 44만원. 환율이 또 1480원이 넘었네요. 근데 아무튼 44만원 보세요. 턱식이 이분이 상당히 뭔가 방송인 하고 싶어하고 좀 뭔가 인지도도 높이고 싶어하고 본인을 그렇게 많이 알리고 싶어하고 방송활동 많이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게 이미지잖아요. 근데 50만원도 안 되는 40만원 돈 그거를 지 혼자 다 먹고 이미지 완전 박살나고 이게 뭡니까? 이미지를 위해서라도 백화님한테 좀 그냥 300불 고생했다고 백화님 다 줄 수도 있잖아요. 그럼 미담이라도 생기잖아. 근데 턱식이는 미담이 있을까 싶어요. 솔직히 돈에 완전 벌벌 떨면서 이러는데 미담이 있을까? 아무튼 저는 턱식이 이분이 정말, 저는 어쨌든 간에 턱식이가 나오면 사람들이 많이 보고 하잖아요. 매력 있는 캐릭터로 생각하는데 정말 어떻게 보면 좀 더 이렇게 좋게 좋게 나아갈 수 있는 앞길을 쪼잔함으로 소탐 대시라는 느낌? 그 작은 걸 탐하다가 큰 걸 잃어버리는, 딱 턱식이 보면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코끼리 턱식이가 카드로 결제하지 않았나요? 그래도 공금 남은 거를 자기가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했나? 근데 여러분, 분명히 턱식이가 코끼리 그것도 원래는 밥 먹고 코끼리 타러 가기로 한 거였는데 밥을 먹으면 코끼리 못 탄다고 하니까 밥 안 먹고 코끼리 타고 밥을 결국 못 먹었잖아요. 또 초코바 먹고. 덕분에 백화님은 공황장애 도지고. 그런 거 했으면 300불 줘야지. 그 뭐 무슨 4천만원 5천만원 그런 것도 아니고 몇백도 아니고 그 40만원 미안해서라도 주는 게 맞죠. 공황장애 있는 분을 그렇게 막 굶겨가지고 하루 종일 하루에 한 끼씩 먹이고 맨날 숙소 와가지고 뭐 라면 컵라면 먹이고 밖에서 먹으면은 무슨 한국에서도 안 먹을 만한 무슨 햄버거 가게 가가지고 햄버거 처먹이고, 그럼 미안해서라도 300불 주는 게 맞죠. 당연히 그 코끼리는 지가 계산하고. 아, 정말 진짜 좀 기가 막혀요. 이 300불과 별개로 턱시가 아주 그냥 악착까지 아껴가지고 경비도 많이 나왔잖아요. 경비 남은 것도 턱시계가 뭐 이렇게 막 나누자 뭐 이런 게 안 한 것 같아요. 경비 남은 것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넘어갔다고 하시더라고요. 대신에 뭐 출연료 두둑히 받았다, 나 그걸로 됐다. 제작진이 또 출연료도 많이 주고 해가지고 나는 뭐 인도에서 좋은 추억 많았고 재밌게 잘 다녀왔다고 이렇게 좋게 좋게 얘기하시는데, 백화님 역시도 한결 같으셨어요. 지볶행에서도 괜찮고 좋은 모습이셨는데 구구기 옥수님하고 인터뷰할 때 모습도 정말 선하시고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그 카드 계산도 공금이 모자라서 꾸역꾸역 한 거 아닌가요? 맞아요, 샬롯님. 그 카드 계산도 턱시가 그 어떻게 해서든지 공금 아낀다고 악착까지 아끼려고 공금을 다 갖고 오지 않고 공금을 이제 오늘 하루 쓸 공금을 아주 그냥 쪼들리게 갖고 와가지고 모자라서 그래서 턱시가 지 카드로 계산한 거였거든요. 그 본인이 다 자초한 거였죠. 백화님은 코끼리 타지도 않을 건데 계속 그냥 코끼리 무서워하고 코끼리 불쌍한데 턱식이는 지 혼자 신나가지고 턱식이는 코끼리 귀 잡아 당기면서 타고. 그러니까 턱식이가 코끼리 좋아하는 거는 코끼리를 그냥 뭐 좋아한다는 개념 자체가 코끼리가 고통스러워하든지 말든지 뭔가 힘들어하든지 말든지 뭐 그런 거 신경 전혀 안 쓰고 코끼리 타는 거 자체를 좋아하는 거. 코끼리를 타고 그냥 보고 코끼리가 힘들고 이런 거 전혀 신경 안 쓰고. 저는 그 코끼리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코끼리를 더 좋아하고 사랑하는 거는 백화님이 더 좋아하는 게 아닌가 생각했어요. 턱식이는 결과적으로 보면 코끼리 괴롭힌 거잖아요. 귀 잡아 당기면서 코끼리가 막 눈에 눈물이 고이고 그랬다고 하는데 턱식이는 신경 안 쓰고 그냥 코끼리 타고 신나서 돌아다녔잖아. 오히려 코끼리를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는 거는 백화님이 더 좋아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리고 여기서 너무 참는다, 백합 너 너무 참고 방송의식 해가지고 좋은 사람인 척 하는 것 같다, 막상 나솔사기에서는 한의사 3기 영수님 잡돌이하고 했으면서 왜 이번에 착한 척 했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백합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한국이었으면 싸웠다. 한국이었으면 나도 화내고 싸웠을 텐데 인도였기 때문에 나는 영어도 잘 못하고 솔직히 인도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들었다. 그러다 보니까 턱식이한테 의지를 많이 해야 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래서 턱식이한테 막 화내고 싸우고 그럴 수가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좀 그렇죠. 왜냐면은 백합님 입장에서는 또 외국이고 턱식이가 짜놓은 대로 움직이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도. 근데 백합님이 얘기하시는 많은 부분들이 제가 리뷰했던 내용들이랑 거의 일치해가지고 내가 리뷰 잘못하지 않았구나, 새삼 좋았어요. 제가 리뷰할 때 그렇게 얘기했었거든요. 백합님 안 좋게 보신 분들이 백합이 방송 의식해가지고 착한 척한다, 그런 채팅 올라올 때마다 외국이고 백합님 영어 안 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백합님이 그냥 턱식이한테 어쩔 수 없이 저렇게 맞춰주는 거지 백합님이 뭐 절대 뭐 방송 의식하는 것 같지 않다고 그렇게 리뷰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제가 리뷰했던 내용이랑 백합님이 대답하시는 거랑 인터뷰할 때 말씀하시는 거랑 거의 일치하다 보니까 뭔가 좀 그런 또 재미가 있었어요, 리뷰어인 입장에서는. 그리고 백합님은 공황장애가 맞다고 하셨고 인도 음식 못 먹어보고 화장 못한 게 아쉽다고 하셨거든요. 왜냐면은 턱식이가 하도 인도 음식 못 먹게 하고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백합님이 인도 음식 못 먹어본 거 아쉽다고 하시더라고요. 인도 음식 못 먹은 게 아쉬워가지고 한국 와가지고 혼자서 인도 음식 먹으셨대요. 그거는 참 진짜 씁쓸했다고 해야 되나? 인도까지 갔으면 인도 음식을 진짜 백합님이 그 현지 음식 먹었어야 되는데 턱식이 때문에 못 먹었다는 게 그게 아쉬워서 한국 와서 인도 음식 따로 먹었다는 게 마음이 참 아팠어요. 그리고 인도에 다녀와서 살이 빠졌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인도 화장은 인도 화장이 되게 비쌌잖아요. 그때 정수님이 했던 무당 정수님이 했던 인도 화장, 사실 제작진이 주는 여행 경비로 이렇게 한다면은 충분히 인도 화장을 해도 상관이 없었는데 이거 역시도 턱식이 때문에 못한 거죠. 아마 턱식이가 백합님이 인도 화장 하고 싶다고 했다면은 벌벌 떨면서 What? 이랬을 거예요. 계속 눈치 주고. 그리고 턱식이가 바로 뒤에 있을 때 앞담화한 거 저는 되게 속 시원하게 봤는데 또 몇몇 분들은 왜 그 사랑 앞에 두고 이렇게 앞담화 했냐 이런 얘기 여론이 있었나 봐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나는 그냥 정숙이랑 얘기한 거다, 결과적으로는 나 턱식이 덕분에 여행 재밌게 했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앞에 부분만 그렇게 많이 나온 거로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백합님이 전혀 못할 만한 것도 아니고 앞담화라고도 전혀 생각 안 했습니다. 오히려 할 수 있는 얘기를 했다고 생각하고 그 무당 정숙님하고 얘기 시원하게 잘하지 않았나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코끼리, 여러분 이 코끼리에 대해서 백합님이 솔직히 뭐 무서운 감정보다는 코끼리가 막 눈물이 그렁그렁하고 귀 아파하고 귀가 다 찢어져 있었대요. 하도 코끼리 타려고 하는 사람들이 귀 잡고 막 올라오고 하니까. 그 백합님 애초에 그 코끼리가 옛날에 다큐멘터리에서 코끼리가 그 훈련받거나 그럴 때 학대당하고 막 두드려 맞고 꼬챙이 막 찔리고 이런 거를 보다 보니까 너무 백합님 입장에서는 동물이 불쌍해가지고 그래서 막 코끼리 안타깝게 그렇게 하고 있는데 턱식이는 신나가지고 막 그게 탄 거였어요. 아무튼 저는 이 코끼리를 좋아하는 것도 턱식이는 자기 위주야. 동물 입장에서 생각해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오직 내가 좋아하고 싶은 방식대로만 좋아하는 느낌 있잖아요. 턱식이는 보통 보면은 약간 그런 인간관계에도 그럴 것 같고 약간 남녀관계도 그런 부분이 많이 보이고 내가 좋아하고 싶은 방식대로 좋아하더라고요. 상대방이 원하는 그런 거에 맞추는 거는 없고 그냥 자기가 해주고 싶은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중심적으로 상대방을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게 뭐 동물이 귀가 찢어지고 아파하는 게 그게 동물이 좋겠어요? 마찬가지로 백화님도 300불 그거 쥐가 꼬불 쳐놨으면 300불 줘야 될 거 아니야. 300불은 안 주고 구찌 향수랑 그거 뭐 초콜릿 몇 개 주는 게 사주는 게 그게 뭐 백화님 엄청 뭐 고마워하겠어요? 근데 그게 모든 것들이 턱식이는 그런 방식이에요. 항상 늘 그런 식이에요. 언제나 본인 그냥 자기 중심적, 자기 위주. 그리고 백화님이 입고 다녔던 원피스 있잖아요. 전 약간 놀랬던 게 인도에서 산 게 아니라 인도에서 이제 턱식이가 사주거나 공금으로 산 게 아니라 한국에서 백화님이 가져간 거래요. 그리고 마지막 날 백화님이 하고 싶은 거 하려고 했던 거 있잖아요. 그 마사지도 받고 싶고 휴식을 좀 취하고 싶었거든요. 백화님 일정이 따로 있었단 말이죠. 그렇게 먹는 것도 뭔가 자기가 원하는 데 가서 먹고 싶고. 근데 방송에 나온 게 다라고 합니다. 턱식이가 항상 백화님한테 아니 계획은 내가 다 짜고 너는 하는 게 뭐가 있냐 막 이렇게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백화님이 마지막 날 나 이렇게 하고 싶다고 얘기했었는데 결국에는 백화님이 하고 싶은 거나 전혀 하지 못하고 지볶행 마지막 날 방송에 나온 게 그게 다였대요. 그럴 줄 알았어. 그리고 백화님이 애초에 계획 짰을 때도 턱시가 그 툭툭이 선재였나? 그 선재한테 더 선불 줬다고 그 돈 아깝다고 백화님 계획 무시했잖아요. 결국에는 지 맘대로 그렇게 다녔잖아. 아 정말 지독합니다. 그리고 나는솔로 관련해가지고 기차 안에서 나솔 리뷰 이런 것도 보고 후기 댓글도 있잖아요. 그게 이 인도 여행 갔을 때가 백화님이 나오는 나솔 사계에 그 사계가 방영 중이었고 끝나는 시기였대요. 그래가지고 백화님이 뭔가 여론이 어떤지 후기가 어떤지 그런 거 궁금해가지고 이제 본 거였대요. 그것도 턱식이랑 있을 때 계속 봤던 게 아니라 턱식이가 먼저 쳐 잔대. 잔다길래 백화님이 할 게 없잖아요. 할 게 없으니까 백화님이 그거 본 거였대요. 근데 턱식이는 자는 척하고 백합이가 뭐 보나 실눈 떠가지고 이렇게 봤잖아요. 그래갖고 턱식이는 백화님한테 백합이는 진정성이 없다 그러고 아 정말 좀 비열했습니다. 저 백화님 말대로 턱식이가 깨어있거나 항상 백화님 핸드폰 보면서 나솔 리뷰가 됐든 나는솔로 뭐 무슨 영상 클립이 됐든 계속 맨날 그거 봤다면은 백화님 비난받으면 하지만은 진짜 방송에 나온 대로 턱식이가 잔다니까, 턱식이가 눈 감고 자니까 백화님이 그래서 할 거 없으니까 본 거란 말이지. 근데 그거조차도 턱식이는 백화님이 방송에 나쁘게 나오게끔 인터뷰도 그렇게 악의적으로 나솔 리뷰 방송이나 봤다, 자기 뭐 어떻게 여론이 어떻게 나오나 그거 궁금해가지고 맨날 보고 있더라, 그렇게 나쁘게 말하고 아주 진짜 못됐어. 백화님은 턱시가 자니까 어쩔 수 없이 할 거 없어서 본 거였는데 아주 정말 진짜 비열해요. 못됐어 진짜로. 그리고 여행 계획에 대해서도 백화님이 맨 처음 여행 계획 턱시보다 훨씬 잘 짜왔었어요. 근데 턱시가 지 계획대로 이렇게 하자고 해서 한 거였어. 그리고 백화님이 또 여행 계획을 또 짰었을 때 그때도 턱시가 나 툭툭이 선재한테 선불 준 게 있다, 그거 돈 아깝다, 그거 맞춰가지고 움직여야 된다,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백화님이 여행 계획 짠 거 다 무시되고, 턱시가 자꾸 자기가 자기주도적으로 자기가 통제를 하면서 하려고 하니까 백화님은 그냥 맞춰준 거였어요. 인도라는 나라가 여자가 다니기 위험한 나라이기도 하고 백화님이 영어를 그렇게 턱식이만큼 하지 못하기 때문에 턱식이한테 의지할 수밖에 없으니까 맞춰준 거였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백화님이 계획도 안 짜고 맨날 답답하게 턱시가 하자는 대로 하고, 턱시가 계획 다 짰으면은 징징대지 말고 따라다녀야 되는데 백화위가 너무 막 힘들어하고 하는 것도 백화위도 양심 없다 그런 여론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백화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나 웨딩 플래너다, 18년차 웨딩 플래너, 나 계획도 잘 짜고 하는데 턱시가 그렇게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길 원했기 때문에 맞춘 거였다고 또 인터뷰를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웨딩 플래너 말 그대로 플래너잖아요. 결혼 계획을 짜주는 게 그게 백화님의 직업인 거잖아요. 근데 백화님의 그 계획에 대해서 지적하고 그거 자체가 웃기다는 거죠. 국이 옥수님이 백화님 그 먹는 부분에 대해서 백화님이 그렇게 못 먹고 맨날 초코바만 먹는데도 신경질 한번 안 내고 화 안 내가지고 정말 사람이 그릇이 크고 어른이었다, 나였으면 그렇게 못했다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그럴 거예요. 근데 백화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막 턱식이를 막 비난한다거나 나쁘게 말하는 게 전혀 없더라고요. 분명히 턱식이는 인터뷰할 때마다 백화님을 많이 비난하고 비열하게 뒷담화하고 그랬었는데 백화님은 그런 걸 분명히 이제 지볶행 다 보셨을 텐데도 턱식이에 대해서 전혀 나쁘게 말하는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인터뷰에 하는 모습에서도 백화님이 더 어른이지 않았나, 멋진 사람이지 않았나 생각했었습니다, 저는. 그리고 백화님은 후회되는 게 없으시대요. 이번에 방송 출연하고 나서 올해 가장 잘한 점이 방송 출연, 후회되는 점은 뭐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것도 백화님이 되게 긍정적이시지 않나. 그리고 국이 옥수님 유튜브 채널에 영상 보면은 백화님이 그 인도편 갔을 때보다도 너무 미인이시더라고요. 국이 옥수님도 미인이신데 백화님도 너무 미인이셔가지고 보는데 재밌더라고. 이쁘신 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인터뷰하시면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 정말 재밌게 봤어요. 그리고 국이 옥수님도 사실 어떻게 보면 그 나는 솔로에서 이미지가 그렇게 좋은 출연자가 아니셨기 때문에 악플도 많이 받으시고 그러셨었잖아요. 국이 옥수님도 멘탈이 건강하시더라고요. 국이 옥수님은 후회하는 걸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인터뷰의 주인공은 백화님이었지만은 국이 옥수님의 가치관도 참 멋있고 배울 점이 있지 않았나. 나는 후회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런저런 그 후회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그런 것들을 원동력으로 삼는데요. 난 그런 것들이 되게 참 좋은 가치관이라 생각해요. 백화님의 2026년, 이제 좀 있으면 일주일만 있으면은 2026년이잖아요. 백화님의 내년 목표는 결혼이라고 합니다. 아직 남자친구가 없으시대요. 연애를 아직은 안 하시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조색춘 합방을 했었었는데 그때 조색춘 그분도 제 채널에서 백화님하고 그런 스캔들 사귀는 사이는 아니다 얘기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백화님도 조색춘하고 아무 사이 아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었어요. 그리고 백화님의 이상형은 남자 능력 안 본다, 테토남 좋아한다, 에겐남 싫다, 다정한 남자가 좋다, 다정하면서 테토남 좋대요. 백화님 아직 솔로라고 하시는데 정말 DM도 많이 받으시고 금방 남자친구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백화님.
그리고 나는솔로 출연 제의가 또 있다면은, 생긴다면 또 나올 생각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게 뭐 사계가 됐든 또 아니면 나는솔로 본기수가 됐든 기회가 된다면은 백화님이 또 나는솔로 관련된 컨텐츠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백화님이 국이옥수님 유튜브 채널에 나오셔가지고 인터뷰했던 그 내용들이 저는 백화님의 어떻게 보면 그 매력이 더 많이 나오는 그런 부분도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턱식이의 지독함, 진짜 질려버리는 지독함도 이제 제대로도 볼 수 있었던 300불의 행방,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었던 그런 인터뷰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레드 타이드님께서 백합 유튜브에 300불 얘기하고 나서 턱시가 백합 언팔했더라고요. 아, 그 언팔한 시기가 원래 서로 맞팔이었어요? 서로 맞팔이었는데 백합님이 300불 뭐 정산 못 받았다 그 얘기 듣고 언팔했다고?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은 턱시가 턱식이 했다. 정말 그 백합님의 인터뷰로 인해서 그거 직후에 언팔한 거라면은 막 그렇게 막 놀랍고 충격적이지 않아요. 아무튼 내 돈 300불이 아니라 같이 쓰는 돈 300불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턱식이가 반대 입장이라면은 거품물지 않았겠어요? 턱식이는 막 거품물고 싸웠을걸요? 야, 300불 이거 왜 빼놨어? 야, 너 무슨 의도로 빼는 거야? 하면서 분명히 따지고 싸우실 사람이야. 근데 본인도 이제 입장 바뀌면은 그럴 사람이면서 그러면 백화님한테 그러면 안 되지. 이런 행동 하나하나가 너 내 덕분에 왔잖아. 너 나 아니었으면 지볶행 못 왔잖아. 내 덕분에 왔으니까 300불 내가 좀 더 가질게. 이런 의도가 깔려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주 정말 그게 안 좋게 보인다는 거죠. 저는 솔직히 그 뭐랄까 턱식이 리뷰를 되게 오랫동안 해왔잖아요. 턱식이 리뷰 계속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턱식에 대해서 안 좋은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못되게 얘기한 부분이 있었죠. 솔직히 속마음은 좋겠지라는 생각 했었어요. 솔직히 방송에 나왔잖아. 방송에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안 줘요. 그래서 리뷰는 그렇게 약간 못되게 했지만은 좋겠지 했어요. 근데 안 줬다니까 저도 놀랬지. 저는 원래 리뷰를 좀 이제 이런 이런 부분들 이제 출연자분들이 안 좋은 모습으로 나오면은 그런 걸 토대로 이제 스토리텔링 하는 거니까 실제로는 좋겠지만 못되게 얘기한 부분이 있었는데 진짜 안 줬다니까 놀란 거예요. 저도 방송에 그게 다 나왔는데 정말 어떻게 보면 창피하고 쪽팔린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안 줬다는 게 그게 정말 좀 너무 어이가 없다는 거지. 액수를 떠나서. 물론 백화님이야 성격이 아 그래 뭐 턱시가 너 그거 턱시가 네 딸 맛있는 거 먹이고 너 딸 뭐 용돈 겸 해가지고 너가 가져가. 백화님 인성이나 성품상 분명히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턱시가 그냥 그 말조차 안 했다는 게 백화님이 그렇게 양보를 하고 괜찮다고 해서 가져가면 몰라도 솔직히 그런다 해도 더 주려고 하는 게 맞지. 그래도 이거는 너가 고생하니까 너가 가져가야지. 그림 자체가 그게 맞는데 턱식이는 백화님한테 그런 말도 안 하고 지가 가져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아무튼 참 백화님이 인도 여행을 정말 힘들게 하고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추억으로 이렇게 또 생각하시면서 사는 게 참 멋지지 않았나. 백화님 말씀으로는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대요. 공황장애가 왔던 날 있잖아요. 배는 배대로 고프고 그 턱시가 아주 못되게 백화님하고 뭔가 틀어지고 나서부터 더 뭔가 일정을 빡세게 잡아가지고 아침 일찍 이렇게 나오는 일정을 빡빡하게 잡아가지고 백화님을 데리고 나온 거였어요. 그래서 백화님이 그날 이렇게 보내는 게 자기 인생에서 제일 힘들었다고 하더라고. 그런 거를 이제 다 백합님이 봤고 턱식이가 무슨 의도로 나를 그렇게 했는지도 다 알게 됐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턱식이를 비난하거나 욕하는 부분이 하나도 없었다는 게 백합님이라는 분 자체가 더 성숙하시고 좋으신 분이라서 그렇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백합이랑 같이 광어 먹는다면서 안 먹었대요? 그런 얘기는 안 났어요, 인터뷰에. 근데 백합님이 턱식이한테 뭐 얻어먹겠습니까? 턱식이가 백합아 광어 사줄 테니까 보자 뭐 이렇게 해도 아, 난 질려. 광어가 맛있겠어? 내가 백합님이면은 사준다 해도 안 봐요. 사준다 해도. 아, 내가 편하게 나 혼자서 내가 그 사먹고 말지. 아, 질려가지고 학을 떼서 안 봅니다. 학을 떼가지고. 여러분들 국이 옥순이 유튜브 채널에 턱식이의 300불의 행방 이거에 대한 영상 정말 재밌거든요. 국이 옥순이 유튜브 채널 꼭 여러분들 한번 봐보세요. 너무 재밌어요. 보니까 국이 옥수님이 전부 편집하시고 혼자서 다 하시는 것 같아요. 국이 옥수님 되게 잘하시더라. 턱식이가 방송 보고 무슨 생각했을까요? 어떤 방송이요? 근데 이게 여러분, 턱식이는 항상 이런 모습이었어요. 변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더 지독해지는 모습이거든요. 턱식이의 이런 모습들이. 그러니까 뭐 뭔가 이런 거를 보더라도 미안해 한다거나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내가 왜 잘못했지? 왜 나를 욕하지? 아마 그런 생각하실 거예요. 채팅에 내가 300불 뜯긴 느낌이라고 하시고 하시는데 그런 마음이 들만도 합니다. 백합님이 이미지가 나쁘게 나온 것도 아니고 백합님도 충분히 받아야 되는 돈이잖아요. 300불이 백합님이 받아야 되는 돈인데 턱시가 같이 써야 되는 돈을 꼬불쳐놨다가 지가 가져간 거였기 때문에 시청하는 입장에서는 내 돈 뜯긴 느낌이 들 수밖에 없어. 그럴만도 해요. 설마 줬겠지 이런 생각을 다들 하고 있었는데 지금 지볶행 끝난 지가 몇 달이지? 한 달 넘었나요? 근데 안 줬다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그리고 물론 300불이 큰 돈도 아니지만은 40만원 돈이란 말이죠. 적은 돈도 아니야. 큰 돈이라고도 볼 수 없지만은 작은 돈도 아니라고. 300불 44만원이거든요. 요즘에 흑백 요리사 엄청 인기 많잖아요. 그 안성재 셰프가 하는 파인 다이닝 그거 저녁 풀코스가 42만원이에요. 큰 돈도 아니지만 적은 돈도 아니라는 거지. 백합님이야 네 딸이랑 뭐 너 써라 하고 그냥 넘어간 거긴 하지만 어떤 누군가한테는 이걸로 충분히 쌓을 수도 있는 그 정도의 금액이라 저는 생각을 해요. 레드님께서 뭐 할 때마다 돈 깎는 것도 보기 짜증납니다. 여행 가서 바가지도 어느 정도 쓰고 하는 거지 공짜로 받은 돈으로 휴 하시는데 맞아요. 진짜 뭐 하나 할 때마다 막 흥정하고 돈 깎고 그것도 깎는 것도 몇만 원도 아니야. 몇천 원 깎고 몇백 원 깎고. 그 아직도 생각나는 게 백합님 그 더워 죽겠는데 그 양산 이제 양산 사는 것도 깎아. 그 더워 죽겠는데 백합이 눈치 보여가지고 그 양산 못 살 뻔하고. 아 진짜 기가 막혀. 근데 턱식이는 그 공금을 다 지 돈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그 많이 남겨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가져가가지고 피규어 사고 싶어가지고 그런 거라는 거죠. 그런 것들이 시청자 입장에서는 너무 정말 비호감이었다. 턱식이랑 여행 갔다가 병나겠어. 국이옥수님도 그 얘기 하시더라. 백합님 그 턱식이랑 여행하면은 턱식이처럼 밥 안 먹이고 밥 안 먹이면서 그렇게 고생하면서 여행하면은 공황장애 없는 사람들 걸리겠다고. 진짜 병 난다니까. 국이옥수님 <laughs> 재밌게 말씀하시 잘하시더라고. 백합님 그래서 공황장애 도신 거예요. 턱식이랑 여행하는 바람에.